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장 처리해야 할 일에 쫓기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급한 마음이 들지만 급할수록 총괄적인 접근이 좋을 거예요. 성급한 행동은 중대한 실수를 유발할 수 있고 그에 따른 복구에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어요. 금전운은 자신의 운을 믿고 적극적으로 움직여보세요. 금전적 이익이 눈앞에 있을 거예요. 오늘은 로또를 사는 것도 좋은 선택일 거예요. 행운이 함께할 거예요. 애정운은 갈등이 생겼을 때는 길게 끌지 말고 즉시 해결하면 위기가 기회로 바뀌어 사랑을 더욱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기쁨이 넘치는 날이니 이런 날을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작은 성취로도 큰 만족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과도한 기대나 큰 프로젝트보다는 작은 목표와 성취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일에도 만족하며 일상을 꾸준히 정리하고 체력 있는 활동에 도전해보세요. 금전운은 오늘은 목돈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여러 소득의 기회가 있고 발생할 손실도 곧 보상될 가능성이 있어요. 원하던 물건을 샀거나 매매하는 것에도 좋은 날이니 기회를 잡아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을 쉽게 만들어갈 수 있는 날이에요. 당신이 움직이는 곳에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죠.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행동에 힘이 실리는 날이니 직접 주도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두뇌 회전이 좋은 날이에요. 시험이나 준비 중이던 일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목표를 향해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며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게 됩니다. 금전운은 돈의 흐름을 다양한 방향으로 향하게 하려면 현재의 수익 경로 외에도 다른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다양한 시각과 접근법으로 생각해보세요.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도 재물의 기회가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만약 상대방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아마 작은 오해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상대방을 의심하거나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노력에 비해 성과가 부족한 날이군요. 기대와 다르게 결과를 얻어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손해는 없으니 욕심을 줄이고 기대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뭔가 이루어질 것 같은 날이에요. 특히 좋은 꿈을 꾸었다면 더 그럴 것 같아요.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두려워서 미루었던 일을 다시 고민해보는 것도 좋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오해 없이 소통하는 것이 중요해요. 무심한 행동이나 말은 상대방을 멀게 만들 수 있으니 의심과 질투를 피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 자세를 가져보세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업무나 연구 중에 슬럼프에 빠질 수 있어요. 예상과 다르게 결과가 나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어요. 자신을 너무 과신하지 말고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야 해요. 조언을 구하고 휴식을 취해야 해요. 금전운은 별다른 어려움 없는 일상적인 날이지만 과도한 수익 기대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안일한 태도가 아니라 내일을 위해 좀 더 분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이 함께할 때 운이 따르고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만약 마찰이 있어 연락을 하지 않고 있다면 먼저 전화를 걸어보세요. 자신의 행동이 자존심과 무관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당신에게는 철저한 계획이 필요한 때입니다. 무작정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상황을 판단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적인 행운이 당신을 향해 미소를 짓는 날이에요. 실제 소득에 기뻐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금전 계획에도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을 거예요. 애정운은 당신의 배려가 상대방에게 큰 기쁨을 줄 것이며 서로 간의 노력이 사랑을 더욱 튼튼하게 만듭니다. 상대를 믿고 조그만 배려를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서로에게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반가운 일들이 많아 기분 좋은 날입니다. 어렸을 적 친구나 이전 동료를 만날 기회도 있을 것이니 복장에도 신경 써보세요. 오늘 하루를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금전운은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손해를 입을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로또를 사실 때는 직장 근처의 안전한 매장을 선택하세요. 애정운은 서로의 이해와 조화가 더욱 높은 날입니다. 사람 사이엔 항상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은 서로의 마음이 맞닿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은 어떤 것을 먼저 처리해야 할지 결정하기 어려운 날이군요. 이럴 때는 일의 순서를 정하고 하나씩 해결해야 합니다. 무작정 달려들지 말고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구체적인 일정을 세워보세요. 금전운은 많은 기대 없이도 의외의 결과가 찾아올 수 있는 날이에요. 큰 기대는 오히려 실망을 가져올 수 있어요. 마음을 비우면 의외의 재물이 들어올 수 있고 잊고 있던 일로 인해 이익을 얻을 수도 있어요. 애정운은 상대방의 행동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은 자제해야 할 때입니다. 연락이 없어도 너무 조바심을 내지 말고 서로에게 시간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복잡한 상황에서도 노력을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성취를 이루는 과정에서 자신에게 감사하고 적절한 계획을 세우며 인내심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차근차근 발전해 나가는 것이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느 정도의 수익에 만족하는 마음가짐을 갖도록 하세요. 로또를 사실 때는 남들이 선택한 숫자를 주의 깊게 살펴보고 섞어서 번호를 조합해보세요. 애정운은 대화의 중요성이 크게 강조되는 하루입니다. 어떠한 일이라도 서로가 말을 안 하고 쌓아둔다면 반드시 큰 갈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주의를 끌지 않는 작은 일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지 마세요. 이러한 작은 문제들이 큰 것을 가려버리게 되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핵심 가치와 목표에 집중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세요. 금전운은 금전운이 좋지 않은 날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것이 많을 수 있어요. 계획적으로 소비를 관리하고 지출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지출을 최소화하고 절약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연인이나 관심 있는 사람과의 오해는 있을 수 있지만 솔직한 대화로 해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해를 해소하면 서로의 애정과 관심이 더 깊어질 것이며 불신은 더 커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행운이 당신을 찾아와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리는 때입니다. 지난 날의 걱정을 떨쳐버리고 어려움을 극복할 자신을 가지세요. 과거에 미뤄두었던 일들을 다시 시작하고 예상치 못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행사나 모임이 많아 돈을 많이 쓸 수 있는 날입니다. 지출을 미리 계획하고 절약하는 습관을 가지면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스트레스 없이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애정운이 높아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만남의 기회가 주어지면 소홀히 여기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지 않으면 진정한 사랑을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자신의 섬세한 배려가 관계를 더욱 개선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성실하고 차분한 행동은 어디에서나 주목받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대로 나아가면 될 거예요. 금전운은 경제적으로는 안정적인 하루입니다. 크게 이익이나 손실이 없어서 마음이 편안할 것 같아요. 일상은 평온하며 큰 변화는 없겠지만 이런 안정감이 그 자체로 큰 가치를 지니고 있어요. 애정운은 상대를 배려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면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상대로부터 언짢은 말을 들었다 해도 인내심을 가지고 참는다면 상황은 나아질 거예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